일단 월급을 받으면 십분의 일을 월 배당주를 사서 적립식으로 모아갑니다. 계좌에 찍힌 배당금을 받아보면 작은 돈 허투루 못 씁니다. 그리고 배당의 가치를 알게 되고 돈을 아끼고 절약하게 됩니다. 본인의 배당 투자 이야기나 절약, 소비 일지를 블로그에 글을 쓰거나 유튜브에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합니다. 기록은 나의 자산이 되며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선물인 도구인 동시에 나의 가치를 시간이 갈수록 빛을 발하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에 신경 써야 합니다. 숨차게 공원 달리고 헬스장 가서 한 번씩 무게 치면서 하체 근육 유지해야 됩니다. 내 건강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힘이 되는 글 채널 주인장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직장인 퇴사 프로젝트입니다. 일단 저도 직장인이면서 퇴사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그래도 거기를 향해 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간략하게 전략을 수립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월 배당을 받는 배당주는 해야 된다. 슈드를 많이 떠올리십니다. 네, 슈드같이 지수 추종을 하는 월 배당 이티에프를 사셔야 됩니다. 저는 이거를 조금 너무 늦게 알았네요. 미친 듯이 절약해서 아낀 돈으로 배당주를 삽니다. 저는 미국 주식을 이천십팔 년도부터 해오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우량주를 오래 보유하고 팔지 않고 배당금을 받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자산시장의 우상향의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지수 투자를 했었고 적립식으로 모아갔으며 특히 큰 하락장일 때 적립 비율을 높여나가 자산 증식의 기회로 삼았죠. 근데 그보다 배상, 배당주 투자가 더 우선인 것 같습니다. 작게 작게 천천히 돈을 모으는 게 결국 잃지 않으면서 길게 가져가는 게 성공 확률을 높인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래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소액으로 월배당 지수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내 이야기를 시장에 내놓는다. 나의 이야기를 글로 써서 블로그에 올리거나 영상을 만들어 유튜브에 올립니다. 나만의 컨텐츠를 만들어야 합니다. 회사에 나와서 할 수 있는 연결고리가 없다면 나 스스로 뭘 만드는 생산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나의 이야기로도 소득을 조금이나마 얻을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 생깁니다. 이거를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은 천지 차이이며 나의 가치가 상품화가 중요한 이 시대에 본인만의 컨텐츠를 만드는 건 필수입니다. 세 번째, 건강을 잃으면 끝이다. 아직은 내 시간, 내 노력을 갈아 넣어서 소득을 버는 단계이기에 나의 건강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술, 담배 안 하고 최대한 직장 내에서 스트레스 덜 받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운동하면서 스트레스 풀고 꾸역꾸역 절약해서 자산으로 치환해 성장하는 자본 시스템을 오랫동안 누리시길 바랍니다. 워렌 버핏이 장수하면서 그랬던 것처럼요.